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각종 오폐수 배출로 태화강은 죽음의 강으로 불렸는데 지금은 연어가 찾아오고 배숙, 떼까마귀, 꽃 축제가 열리는 최고의 명소가 되었다. 이천십구 년에는 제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어 전 국민이 찾는 생태하천 태화강의 지난 이야기를 나눈다.
태화강에 비가 촉촉히 내리니 마음이 싱숭생숭하네. 오늘은 또 누가 올란지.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네. 주인장, 장사 잘했는가?
아이고, 회장님 오시네. 손에 그 멍겨.
오다가 찐빵이 맛있어 보여 사왔어. 한번 먹어봐.
이 말로 사오는겨. 형님 건강이나 잘 챙기소. 혼자 사는데 건강이라면 큰일인기라요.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보리밥 주이소. 어머, 회장님 아니셔요? 안녕하세요. 회장님도 보리밥 드시러 오셨는겨?
태화강에 비가 살랑살랑 내리니 옛날 태화강에서 면 깎던 생각도 나고 그러네.
태화강에서 묘역도 감았나요?
하모, 오십 년 전에는 동무들과 강 하천에서 물장구도 치고 재첩도 줍고 그랬제. 그때가 막 좋았어.
좋았지요. 그러다가 육십 년대 산업화의 불기둥이 올랐구만요.
민, 관이 합심하여 이룬 공업도시 울산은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이 되었고요.
살기는 좋아지고 편해지긴 했지만 한때 공장 오폐수, 생활 폐수, 농축산 오염물이 태화강으로 흘러들어 태화강은 죽음의 강이 되었지요.
그때 내가 시집 왔는데 태화강은 악취가 심해 가까이 가지도 못했지라. 참말로.
도심에서 생활 하수가 유입되고 농공단지가 조성되면서 각종 오폐수 유입이 심화되어 태화강 수질은 갈수록 악화되었고요.
그 후 시민들은 태화강 생태 복원을 위해 태화강 살리기를 위한 다양한 운동을 전개했다네요.
그러고 주민들은 온실가스 줄이기, 에너지 절약, 일회용품 사용 안 하기를 생활화했지라.
무엇보다 상류 하천의 비점 오염, 농축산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을 줄이는데 초점을 맞추었고요.
이제 봄이면 연어가 돌아오고 여름이면 수영대회가 열리고 가을이면 국화축제가 열리는 생태하천이 된기라.
백리 대숲으로 이어지는 트레킹 코스, 반구대 암각화, 천정리 각석, 다양한 생태 볼거리가 넘쳐나지요.
아, 어디 그뿐인가? 아, 가지산 억새, 대항암, 출렁다리.
그라이 국가정원 이 호로 지정 안 됐는겨. 여러분 축하할 일이지라이.
예.
예. 그러면 박수 한번 주이소.
옛날 태화강은 낭만이 넘치고 연어가 뛰놀던 곳이었지. 국가 정원이 되고 좋아졌지만 아직도 남이야 죽든 말든 환경 파괴야 되든 말든 아무 생각 없이 살아들 가는 기라.
나이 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야 하는데 입을 열고 지갑을 닫는 사람이 어디 한둘이가.
아, 정주행이 죽어 저승에서 이병철을 만나 돈 오백 원만 빌려주라 카이. 이병철이 아, 이 사람아, 나도 저승 올 때 땡전 한 번 못 가지고 왔다. 안 가는겨?
맞습니다. 아, 우리 다들 논 팔고 밥 팔아 자식들 대학 안 보냈는겨. 이제 막 행복할라 그만. 아, 억울한 생각 다 접고 지나온 과거도 가슴에 다 묻고, 아, 때로는 험한 상처도 다 덮어야 되는 기더라.
누구나 살아보면 가슴에 못이 박히는 기라. 그 못이 대못도 있고 작은 못도 있는 기라. 내도 이 가슴에 대못이 박혀있는 기라.
지는 그 잘난 신랑 땜시 시방 여기에 대못이 박혀불었어라.
살아보면 사지육신 멀쩡하고 아무 일 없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 모르고, 아이고 평범한 날들이 하찮은 날인 줄 알고 자기가 매일 쓰는 플라스틱 종이컵이 자신을 죽이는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인생인기라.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후보님, 아, 연노당이라 했지. 어짜든도 태화강 보존하고 경기 살리고 탄소 중립 하는데 이 한번 봐주소.
오메 오메 맞지라이. 후보님, 경기 침체로 주눅 들고 코로나로 등신된 우리 자식들 기 살게 해주고 탄소 중립 실현되는 세상 맹글어 주시오. 여러분, 내 말에 동의하시지라이?
예.
다들 바린말만 골라 하네. 눈 한 번 감고 나면 후딱 가버리는 인생. 욕심들 그만 챙기고 연어가 돌아오는 태화강 만들어야 되는 기라. 여러분, 내 말 맞지요?
예.
까지 그만 오늘 기분이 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보리밥 공짜요.
진또배기 진또배기 거의 세 마리 솥대리에 앉아 물물 방울 나가는.
여러분, 탄소 중립 실천을 선도하는 울산 시민들이 일군 태화강 국가정원 생명의 강으로 보존합시다.